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야.
어디 보자. 오늘은 듀오나 한번 해볼까?
뜨뜨 버스 태워줘야지.
뜨뜨 티어가 몇 점인데?
5개 정말 고마워. 민규야 주희 생일 축하한다고 전해주라. 축하해 주희야.
71점.
개 정말 고마워.
뜨뜨뜨뜨 버스 한번 태워줘.
하는데 역겨워서 얘들이
다이아 찍게 도와줘.
큐브님 5개 정말 교마엄.
폼 절정인 거 소문 듣고 또 제트기.
눈빼면 고서주님 5개 정말 교마엄.
진짜 역겹다.
민교야 뜨뜨는 오늘 챌린저 부터 만나서 라인전 압살했다.
내가 다이아 승격전 찍어줄게.
여보세요?
와, 많이 올렸네. 뜨뜨뜨뜨.
아니다, 이제 진짜 점수 올릴라고 민교씨.
오케이. 아니 내가 진짜 탑게임이 뭔지 한번 보여줄게.
아, 뭐 정글하게?
아니 내가 탑게임 해줄게.
그냥 이렐리아 같은 거 하지.
아이, 탑게임 할게. 탑게임 탑에 살 거야 나 이번에.
아니 top에 안 살았으면 좋겠는데. 아니 민규씨 근데 나 승급전 막으려고 온 건 아니지?
아 진짜 그런 말 하지 마. 속상하다 속상해 그런 말.
5개 감사합니다.
설렁설렁 하려고 날 부른 거 아니지?
민규 목소리 좀 올려줘.
다이아 코앞이길래 혹시라도 나 그 한 명이라도 사람이려고 내가 왔어. 팀원들이 혹시 이상한 애 있을까봐.
그런 마인드 너무 좋다 민규씨. 오케이.
어때?
요즘 좀 잘해줬네 민규씨.
아 설렁설렁 하는데 그래.
평균 KDA 5.5kill 7.5death 7어시.
조기온에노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스탯이 많이 올랐는데?
민규
설렁설렁 하는데 그렇다니까 요즘.
아, 요즘 폼 뭐야? 아, 민규씨 근데 재밌는 점이 뭔 줄 알아?
뭔데?
당신이랑 나랑 30전 그 데스 평균 데스 수가 똑같아. 둘 다 7.5 데스야.
잘하는 사람들은 원래 이래.
아니 근데 앨리스 할 줄 알아 혹시?
가능한데.
가능하면 안 되고 그 잘해야 되는데.
아, 잘 진짜로 진짜로 뱅기식이야 뱅기식. 나 우드로도 돼 우드로.
와, 역겹다 역겨워. 다리우스 칼리스타 베인밴. 어?
와.
와,
역겹 역겹 좆됐다. 어떡해? 근데 우리 탑 팔다리 다 잘려가지고 이거 뭐 해야 되나?
top 난데?
아 잘못 말했다. 미드.
트렐리아 보여주자.
아니
내가 탑 세팅 최대한 해볼게.
뜨렐리 한번 보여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보여줘도 돼?
아니야.
아니야 이해했어. 나 이해했어 방금.
아니야.
드레이븐 가나요?
<laughs> 이해하지마. 그 뜻 아니야. 잘못 이해해서 당신.
이번에는 진짜 뜨뜨 형 나 군대 가서 못해진 게 억울해. 쟤 뭐야.
너 근데 진짜 못하더라.
아, 진짜 방풀하겠다.
나지두파님 별풍선 5개
아, 싸우기는.
안심해.
감사합니다.
형 나르 승률 12%야. 아, 팽갈
나르 승률
김민교
감사합니다.
12,
정글인데 비스킷 들었더라
아, 근데
나르 승률
이
12%로 내가 일부러 연막 쳐놨어 민규씨.
12%야?
이럴 때를 위해서. 조커 카드 뭔지 알지?
미쳤다. 아니 나도 속았어 진짜로.
민규씨 근데 그 말끝마다 약간 웃음기가 머금어져 있는 것 같은데.
나 정색 상태야. 왜 그래?
FFFGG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알았어.
나 진짜 승 간절해.
진짜 역겹다 비스킷.
아니지?
그럼 나 믿어.
어?
아니, 너무 많은데 괜찮아?
오케이.
이럴 줄 알고 사실 나 bottom 게임 하려고 동선 이렇게 짰어.
근데 민규배는 없네요. 키키으.
Top갱 top갱 괜찮아? 괜찮아? 살면 레전드, 살면 레전드. 살기만 하면 돼.
살잖아. 어?
미쳤다. 뜨뜨뜨뜨. 이 판 이겼어.
아, 근데 좀 구해주지. 이거 라인 이거 어떻게 해? 민교씨?
왜? 아, 알았어, 내가 갈게. 어? 아, 이거 왜. 나이스.
히히히키키싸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나쁘진 않아.
空空大 里空空大空空大里空空大塔塔一亚亚空西发落 马西 西
아, 비에고 뭐하냐. 아, 윗바이게 아랫바이게 먹었어야
Dive dive
西
됐는데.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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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e.
西。
얘 점멸 있어 없어? 와, 근데 이 새끼 방풀 역겨운 거 봐.
없어 없어 없어.
이거 다이브 소리 듣고 뒤로 빼는 거. 와, 나 이제 앨리스도 온다.
와, 씨, 와드까지 박았어 여기. 아, 네. 아, 없어 없어.
얘 점멸 있어?
없긴 한데 안 하는 게 나을 듯.
두기오네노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앨리스도 온다.
아, <laughs> 역겹네.
는 탑에 눈길도 안 주고. 김민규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뜨뜻이 뜨뜻이.
앨리스 1 그라가스 0.
아,
근데 얘 6렙이라 우리가 잡을 수 있을까?
벌레전드 매번 다이.
와, 진짜 씨, 역겹다 이 새끼.
와, 역겨운 게 이 라인을 집까지 와.
와, 진짜 지랄한다.
와, 개역겨워, 씨발.
와, 진짜 씨, 역겨워 뒤지겠네.
와, 개역겹네, 진짜로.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존나 가까워. 이 새끼 뭐야?
와, 저게 안 맞았어? 잡았다, 근데. 잡지?
좋아요. 어? 아, 분노 100이 존나 늦게 찼네. 리시?
맞지? 하,
이런 top laner 어때?
너무 든든하다.
나 이제 나르도 하잖아. 어?
나를 든든해.
지금 top 올래? 지금 top 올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좀만 버틸 수 있나? 빠지면서, 빠지면서 해야 돼, 빠지면서. 나왔어, 제발!
아! 아!
잡았어, 잡았어.
뒤져라! 이 개 저격 방풀러 새끼!
나이스!
벌레! 컷!
오케이, 이거 내가 한번 봐줄게. 나 돈 많긴 한데 이건 포탄 밀 차례니까. 뜨뜨씨 죽지만 마, 죽지만 마.
오케이.
나왔어.
무시 안 해도 돼. 조이 온다, 조이 온다, 조이 온다, 조이 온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오케이.
Good.
그 안정적이야 우리 지금. 아니 진화했는데?
와, 우리 미쳤는데? 아니, 칸나 커즈 듀오급인데 지금?
아니 근데 경험치 버그 쓰고 있나?
왜? 왜 2렙 차지 탑?
짜잔. 1렙차로 좁혀졌어.
Good. 여기 있다.
Good.
또 아트록스가 입을 털었기 때문에. 가는 중이긴 한데 좀 먼데 상대도 간다.
누가 먼저 오는지만 봐줄래? 이거 솔킬도 되거든?
상대가 먼저 가. 빨리 잡아야 돼.
그럼 좆된 거 같아.
그 뒤에 카이사 궁 타는 거 알지? 카이사 궁. 근데 솔킬 맞아? 솔킬 따인다는 뜻이야?
아니 마음이 급해가지고 이거 온다고 하길래. 아!
뜻이 여기야. Mid, mid, mid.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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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자, 이니시! 아, 지금 아트록스가 센 타이밍인데? 아, 민교씨 사라져.
아, 아니 이게 탑 차이가 이게. 탑 차이가 이게. 보여주나? 뜨뜨뜨뜨! 노궁인데! 상대 노궁인데! 상대 노궁인데! 노궁인데!
pentakill은 좀 그렇잖아.
계약하네 진짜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
아, 지금이 아트 잡을 기회였는데. 이거 하자.
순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뜯으시니까 모지게 하시네요.
이거 아트 잡아, 아트 잡아. 아, 좋냐. 썼는데. 아, 보고 보고.
이미씨 야무지게 걸었어 민교씨.
나이스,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아, 내 궁 어땠어?
좋았어, 좋았어.
100개 쏘면서 미션 걸어도 대답도 안 해주는데 여긴 다른가요?
아트 제약 골드 누가 먹었지? 비에고가 먹었.
그래, 날 과감히 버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살려줘! 쓰레쉬! 구해줘!
나이스.
뾰! 멘탈 공격까지.
그
Good good!
조이 선 넘는데 저거 계속?
저거 했는데? 발걸음 분쇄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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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어어 거미 새끼 이거 이 새끼 마 이거.
군 박았어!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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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믿음이라! 구해줄게! 아,
입을 털어서 지는 거다 이 새끼들아. 아유.
제발 승격전! 아니 블루팀이라 승격전 안 될 수도 있어.
어때 어때?
제발 15점, 제발 15점, 제발 15점.
이게 플레이 실력입니까?
어때 어때?
승격전!
솔로 하다가 수면 반등 당하셨나요?
와! 점수 존나 많이 줬어! 나이스!
아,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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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렸다.
아니 근데 민규씨
뜨듯이 민규씨가 미션 대답 안 해서 왔어요.
2연승에 3000개 미션 기억하지 민규씨?
비비오네노님 별풍선 5개
기억해.
빡겜 해야 돼.
감사합니다. 올 테니까 한판 이겨놔라.
가자. 아, 도전 외쳐야 돼. 하나, 둘, 셋.
쌍나니.
도전! 큰일나 큰일나. 일단 오늘 라인전 끝났어 민규씨.
미드도 이김. 좋겠네. 아, 얘네 둘 다 노플, 둘 다 노플. 갈리오 케인.
지금 진짜 몹시 매우 상태 안 좋은데.
냅다 플래시바. 걔 노플이야, 노플. 걔 노플이야.
아이 풀 있는, 아이 뭐라고?
와!
아이 왜 구라쳐?
와! 아니, 엘리스 지리는데?
아 왜 그래 민규씨!
아, 갈리오가 노플이었어. 쏘리. 둘 중에 한 명이 빠졌는데.
아이 민규씨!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걱정 마. 알았어. 오히려 날 진정시켜줘. 릴렉스.
오케이 오케이.
미드가 안 보여요.
아 또 왔냐? 아 또 왔어? 아 왜 나만 맨날 이렇게 항상 고통받아야 해? 어?
아니, 그럼 내가 밀어서 내 쪽으로 오게 할게, 그냥.
좋아요. 갱 흘렸어. 오른 노플.
Good.
Good. 귀엽네 우유 카레씨. 와. 아이고 제작하다가 뒤지시는데. <laughs> 망치야. 망치질은 집에 가서 해.
미드도 끝났어 패작 준비가.
노플인데. 여기 와드인가 보다. 어?
아니핑 찍었자님 별풍선 10개
잡을만한데? 노플인데?
잡았어 오른.
감사합니다. 이번 판 민규보다 킬 노플시
잡았다.
야미.
500개 데스 노플시.
케인 위치 혹시 알고 있나?
케인 아래, 아래.
아야 아야. 피 까놓고 순조로와.
맛있다.
와.
좋아.
야무지네, 듀오. 얘네 욕먹을 듯?
핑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top laner가 가장 꼴받는 귀한 포지션. 여기에서 귀환 탄다, 민교씨.
아, 너무 좋다.
W가 빠졌어요.
집 갈 거예요.
맛있잖아. 맛있다!
팔목 보호대 걱정이.
끝났잖아. 끝났어, 민교씨. 이게 쓰리 스타야. 어?
나 무리 한번 할게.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에이, 괜찮아.
아니, 숨만 쉬어, 숨만 쉬어, 숨만 쉬어, 숨만 쉬어. 숨만 쉬어. 후하, 들숨, 날숨. 민교씨 따라해봐. 들숨.
후하, 후하.
들숨, 날숨. 뒤에, 뒤에, 캔, 뒤에, 캔, 뒤에, 캔!
후하, 후하.
지금 같아.
아, 근데 이 3위는 좀 너무하네, 이거.
아니, 근데 어차피 2인이어도 죽었. 아, 오른 봐봐, 근데. 어? 망가졌어, 지금 오른.
좋아. 나도 크라켄만 뽑으면 돼, 크라켄. 오, 잡겠는데?
나 초기 한번 할게.
괜찮아, 피?
지금 초기화하는 판단 어떻게 생각해?
오, 괜찮은데? 300원만 주는 거?
어.
이게 한번.
아, 이거 진짜 아쉽네.
괜찮아?
아, 잠깐만. 잡은 것 같아.
살짝 안 좋아 보이는데?
나이스, 나이스. 좋다. 이러면 좋아. 존나 안 좋아하는데 좋아졌어. 오른 텔만 생각해. 오른 근데 궁은 없다. 뭐해?
오케이. 오른공 확인. 아, 너무 아깝다. 아, 존나 단단해, 개새끼 저거. 잡았다. 어? 먼저 밀고? 나이스. 침착해. 얘 노공인가? 궁이 있네.
민교씨. 민교씨.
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진짜 이겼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민교씨!
아이, 괜찮아, 괜찮아. 케인 노공, 케인 노공. 이거 오히려 좋아, 이거는. 나 어차피 그거 알지? 4데스 이상부터는 돈 안 주는 거. 케인.
CS 처먹으면 돈 줘. 어?
아, 아니, 근데 진짜 억울하네, 이거.
민교씨.
근데 봐봐, 이렇게 죽어도 레벨 똑같아. 걱정하지 마.
그게 더 문제야. 경험치를 많이 주잖아. 어?
아이, 진짜 걱정하지 마. 이겼어, 이겼어.
민교씨. 아니, 당신의 영향력이 지금 곳곳으로 퍼지잖아!
<laughs>
아, 민교씨 장난 그만하고 이제. 분량 다 뽑았다.
알았어.
재밌었다.
아, 내가 이거 한번 딸게.
로이님
시원하게.
아, 하지마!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알았어, 아니. 이거 한번 딸게.
아니야, 따지마, 따지마.
아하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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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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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케인 간다. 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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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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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앨리스 위험한데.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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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어차피 당신 쓸모없어. 제발.
앨리스 제압골드 큰데 얘?
아니 아니 아니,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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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앨리스 제약 골드만 줘 제발. 앨리스 제약 골드만 줘 차라리.
아, 앨리스 왜 무리해서 들어갔대?
나 이거 텔 타줄게.
이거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득이야. 끝났어, 끝났어. 게임 이겼어.
아 이거 아 이거 아.
아까 이러면 안 돼.
이버다님 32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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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아니 딜에 딜.
그래, 이겨, 이겨. 걱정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룰루 나한테
좋아 민규씨 트리플 킬. 듬직하다 김민교.
든든하잖아 그냥.
우리 팀 딜러가 김민교라고?
끝났어, 끝났어.
여기 케인 오른쪽에.
게임 반피?
아 제발 민규씨 궁을 어떻게 쓴 거야?
아니 이게 내가 궁을 쓸 생각이 없었는데 궁이 갑자기 터져갖고 깜짝 놀랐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말하고 써줄게, 말하고 써줄게.
오케이.
아 내가 사실 앨리스인 줄 알았어.
아니 귀엽다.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 보여주나? 보여주나?
아
근데 케인 제압골드 먹긴 먹었다.
나
싸움 난다, 싸움 난다, 싸움 난다, 싸움 난다. 근데 할만한 싸움, 할만한 싸움.
이런 거 진짜, 아 이런 거 진짜 미는 게 낫긴 한데.
할만한 싸움.
나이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
바로 바로 갈까, 바로? 아 근데 앨리스 없어, 앨리스 없어.
아 내가 있잖아 내가 있잖아 내가 있잖아 내가 있잖아.
아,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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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가자, 가자, 칼리, 칼리, 칼리.
이거 잡고 갈게.
빨리 와, 빨리 와줘. 언제 와? 언제 와? 언제 와? 언제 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언제 와?
어쩔 수 없어.
근데 이거 잡다가 잘 쳐야 돼? 어?
해해해 박아봐 박아봐 면상 박아봐. 아 이 스택이 없어.
아니, 아니 왜 안 죽여?
내가 잡고 와가지고. 아 진짜.
아니 왜 안 죽여?
아니 아니 아 견제해주지 가가지고.
아니 왜 안...
아직 이길만하다 민규씨. 포기한 거 아니지?
아니 근데 난 진짜로 긍정적인 지금 그건데? 이거 우리가 엄청 불리했던 거 다 따라왔어.
오케이.
사람.
케인이 어디 있을고? 여기 있네.
케인 탑 잘 피했다 민규씨.
나 이거 죽었다. 죽긴 죽는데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내가 땄어 그래도.
아 다행이다.
교환이라 다행이다.
존나 세네. 이거 빨리 초식에 사야겠다. 스웨인 존냐도 있는데 쟤는.
어?
괜찮아, 괜찮아.
케인 없어서 잘 빨면? 근데 잠깐 카이사? 카이사, 어? 이 구도가 되면
나 뒤텔 가능하긴 한데. 아, 좋다 민교씨. 나 뒤텔 가능해.
원할먼보에쌈님 별풍선
이거 따라가 볼 생각 있어? 따라가 보자, 따라가 보자, 따라가 보자.
옆에 케인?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바론? 바론? 바론 가야 되는데?
쓰레쉬도 잡았어 이거. 바론 가는 거보다 봇 가면 끝나, 봇 가면 끝나, 봇 가면 끝나, 봇 가면 끝나. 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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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 10초, 10초, 10초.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끝났. 이겼다! 이겼다!
가자!
나이스!
마지막에 어때? 김민교의 한타?
좋았어 민교씨. 와, 마지막에 따라가면서 마지막에 이 그림을 만들어내네 우리가.
그래, 하잖아. 그럼, 아, 재밌었다. 아,
어?
하잖아. 딜량 봐봐, 하잖아.
500개 감사합니다.
잘했다.
아, 딜량 뭐야 김민교.
완료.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와, 내가 했어.
뜨뜨뜨님 별풍선
와, 진짜 한 판 남았다.
다행이야, 다행.
어? 아니 진짜 한 판 남았어 진짜로.
이걸 이기네, 근데. 어떻게 이걸 이기네?
아, 진짜 이걸 이기네. 와, 와.
와, 이걸 이기네. 레전드네.
와, 나 이거 장염 다 나왔으니까 이거 딱 승급한 다음에 다이아 가고 다이아 찍은 다음에 아이스크림 존나 맛있게 먹으면서 진짜 꿀잠 자면 되겠다 진짜.
그 모습 못 보긴 하지.
뭐라고?
아니, 아니.
어?
채팅창에서 티키타카 중.
아, 오케이 오케이.
아라한 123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리신 조심.
동우야, 화이팅. 나이스!
좋아.
괜찮아? 내가 가져야 되나?
리신 풀 빠졌다. 오면 좋아, 오면 좋아. 꽁킬일 듯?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아, 진짜 아깝다. 좋다.
탑 아주 좋고.
속보. 레넥 본당 CS 0.8개 돌파. 오케이, 처형.
어?
처형이야, 처형이야.
저 형 good!
저거 봐. 리신 top이다 이거. 존나 뻔히 보이는 낚시하는 중.
Top 1기토 싸움 중. 서로 서로 한방 싸움. 어?
일단 리신 풀 뺐고. 헬퍼 아닙니다. 나 죽겠다 이거.
어디 갔지?
아 이거 죽을 뻔했는데. 와, 레넥이 벌레라 살았고요. 이거 top dive라 그냥 빠졌어.
이걸 집 가다니 진짜 간절한가 보네. 키키키키키키키 뜨뜨가 아니라 든든든든.
아니, 이게 안 맞는단 말이야?
leash 해줄게 이거.
Thank you.
내가 먹어도 돼?
그건 오반데?
장난이야. 아 진짜 씨.
괜찮아?
아 진짜 씨. 와 얼마나 대놓고 방풀을 쳐하면 여기에서 두 명이 기다리냐.
아,
와, 와, 넌 뒤졌어. 때리던가. 너무 안 좋은데. 지랄을 하는구나 리신아. 족같이 못하는구나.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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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줍줍줍줍. 어?
아, 제발! 아, nice. Yummy.
이거 뭐야 민교씨?
믿음이야? 괜찮아? 아니, 아, 나 미드 싸우느라 미아를 못 쳐줬다. 쏘리. 진짜 만년설이가 만능이라. 나도 가는 중. 이거 하자, 하자. 대박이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미쳤다, 그냥 미쳤어.
미쳤잖아 미쳤잖아 그냥 우리. 어?
미쳤다, 미쳤어, 그냥.
오 봐, 이게 top mid야. 어? 여기 애니비아.
어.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나 이거 죽일게.
가능한가? 잡았다, 잡았다.
한입 할래?
한입 얌.
희망 주기?
와.
미드가 미드가 얘야.
내 거.
나도 먹기 싫어. 어? 너가 고수인 건 알아. 근데 게임은 해야지. top도 먹고 해. 어? 그래 고맙다. 거의 다 이겼어.
이거 레넥톤 개 물몸인데?
거의 다 이겼어. 맛살이야 맛살. 편하게 까먹어.
뒤져라. 어? 애니비아야.
와, 아니 우리 아까 bottom텔 환상이었다 진짜.
아니 진짜 야무졌잖아. 쇼메이커랑 더샤이 딱 그 느낌이었어 진짜로. 그림이 딱 그거였어. 응?
미쳤어 우리.
아 이렇게 또 승급전 이렇게 어?
그러니까
같이 한 다음에 이거 다음 승급전도 같이 하는 거지. 아니 당신 다이아 갈 때 얘기해. 도와줄게.
괜찮아.
이러고 있.
장난 한번 쳐볼게.
아 뭐해?
아 장난 한번.
아 이런 거 하지마.
어차피 뜨뜻이가 안 치면
이런 거 하지마.
알았어. 너무 쉬워. 아, 나 꼈어. 아, 뭐야. 버그 뭐야?
와, 얘 느낌 있다.
네, 잘 끌어. 와, 김민규의 적군화에 거의 5인.
어떡하지? 죽지가 않아요. 죽지가. 죽어요, 죽어요.
나이스. 완벽한 딜 계산?
완벽하다, 완벽해.
했는데? 와, 메라야 메라. 근데 너무 혼자 이렇게 그랩만 그거고 막 들어가네. 근데 3이라 W 빠져서. 근데 이거 포탑부터
깨주고 포탑.
묶었어. 이거 잡을 수 있나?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이겼다.
좋아요. 오! 맛있다. 좋아요. 다이아. 아, 안 기쁘다, 안 기쁘다. 당연히 가야 될 곳이었어. 당연히. 아니 당연한 거긴 한데. 아, 살짝 오래 걸렸다.
아, 근데 이렇게 이겨도 되나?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칼리스타 이렇게 이겨도 되나?
I diamond the shy.
나도 승급했다. 나이스. 아, 근데 이게 다이아 확실히 승격전 이런 거는 듀오를 해야 돼.
28개 감사합니다.
솔랭하면 저절로 돼.
망나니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못 올라가.
아, 드디어 약간 중간 지점에 왔네.
호이네오리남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여기도 지나가는 곳이야, 그냥 지나가는 곳.
이제 민규
오케이, 오케이. 아, 민교씨
야,
살려줘 제발님 별풍선 3000개 감사합니다.
올려줘야겠는데 또. 아,
뜨뜻이 고생했어. 또 올라갔네.
뜨뜨뜨뜨님 미션 축하드립니다.
아이 진짜로.
다이아
아, 민교씨 고마워
뭐야?
축하드립니다. 하트 하트 하트.
진짜.